목포 먹갈치입니다. 한띠 먹갈치고요. 가장 인기가 좋은 한띠 먹갈치. 한 상자에 마흔 마리씩 들어가는 한띠 먹갈치입니다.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 모습인데요. 정말 정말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부드럽고 맛있는 목포 먹갈치, 한띠 먹갈치입니다. 그리고 구이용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백육십 미 참조기 이용해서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. 구이용 목포 참조기 정품 맞고요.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육십 미 참조기입니다. 유자망 배에서 조업한 백육십 미 참조기, 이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는 백육십 미 참조기. 파조기입니다. 파조기는요, 정품에 비해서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. 어, 오늘 파조기가 가격대가 굉장히 더 저렴한 거 알 수가 있고요. 유자망 배에서 조업한 백사십 미 파조기 이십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백미 참조기입니다. 한 상자에 백 마리씩 들어가는 백미 참조기고요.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. 오늘 유자망 거여서 이십삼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싱싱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고요. 재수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고객님들이 물오징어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. 물오징어는요, 볶아 드시면 굉장히 맛있습니다. 볶아 드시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이 물오징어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. 맛있는 물오징어입니다. 오징어가 쫄깃쫄깃하고 맛있습니다. 꼭 드셔보세요.